시작. 위대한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 자, 우리 기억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반짝반짝 귀한 선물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하나님께 yes, yes, yes. 보고 깊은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예! 야, 우리 지우 형아 너무 잘한다. 우리 지우 이따가 달란트랑 간식 하나 더 주세요. 반짝반짝 귀한 선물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 하나님께 yes, yes, yes. 하나님께 yes, yes, yes. 고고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예! 우리 할 수 있는 친구들 다 따라 불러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우리 엄마가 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간절한 하나님 나라요. 이곳에서 하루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봐요. 예수님의 음성 들어보아요. 사랑의 예수님 나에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여. 뭐 할 때요? 나를 사랑해 예수님 들려. 나 뭐 할 때요? 나 기도할 때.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 가운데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우리 정성을 받아주시고 예배드릴 때 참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 친구들께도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기쁨과 감사가 뭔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그래서 말씀송 부를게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누구세요?
응, 옆집에 똥강아지 엄마래요. 떡을 했는데 조금 맛보라고 가져왔슈.
잠깐 들어와요. 어머, 이렇게 맛있는 것을. 잘 먹을게요.
오늘 날이 너무 좋네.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네. 근데 그 소문 들었슈?
무슨 소문이요?
아, 글쎄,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에 들어갈 동물들을 찾고 있다는 소문이요. 하나님의 제약이 가득한 이 세상을 심판하신대요. 홍수가 일어나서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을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대나 어쩌대나.
<laughs> 홍수는 무슨 홍수? 이렇게 바쁜 세상에 아직도 한가하게 그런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홍수는 무슨 홍수? 그분 아직도 방주를 만들고 있죠? 벌써 몇 년째예요? 몇 년이 뭐래.
그러게요. 120년째래요. 바다도 없는 맨 땅에 방주를 만들고 그렇게 큰 배를 만들어서 어디다 쓰시려고?
요새는 더 이상해졌나 봐요. 그 할아버지가 요즘 동네방네 다니면서 동물들에게 방주에 함께 들어가자고 얘기하고 돌아다니신대요.
어딜 들어간다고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방주 왜 들어간대요? <laughs> 아, 웃음밖에 안 나오네.
에구, 내 정신 좀 봐. 오늘 결혼식이 있어서 빨리 가야 되는데. 생지 엄마, 다음에 봐요.
떡 잘 먹을게요. 조심히 가세요.
그때 미니가 집 한쪽에 있다가 조용히 발꿈치를 들고 몰래 밖으로 나가려다가 엄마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어? 미니야!
아이쿠, 깜짝이야.
너 지금 어디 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그게 내일 노아 할아버지가 배를 완성한다고 했어요. 방주를 보고 싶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가보려고요. 아니, 그게 거북이도 옆집에 사는 곰도 하마도 다 다녀왔대요. 저도 정말 정말 가보고 싶단 말이에요.
방주는 무슨 방주? 이 더운 날씨에 거기까지 꼭 가야겠어?
저도 방주에 가보고 싶어요. 엄마, 네? 엄마.
알았다, 알았어. 오늘 저녁에 네가 좋아하는 거 만들어 놓을 테니 빨리 들어와야 한다. 알았지?
네, 다녀올게요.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무슨 일이지? 우와, 동물의 왕 호랑이 너무 멋지다. 저기 호랑이 아저씨, 어디를 그리 급하게 가세요?
방주에 들어가려고요. 지금 동물들이 짝을 지어 방주 앞에 줄을 서고 있어요.
방주 앞에 줄을 서고 있다고요?
네, 맞아요. 저 일이 급해서 이만 가볼게요.
미니야, 빨리 와. 늦겠어.
우와, 저 방주 봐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다 만들었잖아. 진짜 크다.
얘들아, 잘 지냈니?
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얘들아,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이 방주로 오라고 전해주겠니? 곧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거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동물 친구들 모두에게 전해줘. 서둘러, 내일까지야, 내일.
내일? 내일이라고? 우와, 늦었어. 어서 친구들을 데리러 가자. 빨리 가자.
자자, 방주에 들어갈 동물들은 여기에 두 줄로 서보자. 지금부터 이름을 부를 테니 네, 아멘 하고 들어가야 된단다. 준비되었니?
네, 아멘.
우와, 내가 알고 있는 친구들이 다 왔네.
호랑이 들어가자.
어흥, 아멘.
깡충깡충 토끼야, 들어가자.
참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방주에 들어간다. 아멘.
귀뚱귀뚱 오리야, 잘 도착했니? 어서 들어가자.
귀여운 오리가 뒤뚱거리며 방주 속으로 뒤뚱. 아멘.
개굴 개굴 개구리 들어가자.
개굴 개굴 개구리 들어간다. 방주 속으로 폴짝 폴짝. 아멘.
이제 나온 동물은 없겠지?
노아 할아버지!
아이고 돼지야, 거기 있었구나. 어서 어서 힘을 내렴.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서 걷기가 힘들지만 부지런히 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돼지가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응원해 줄래요? 자, 다 같이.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돼지야, 들어가자.
토실토실 꿀꿀 돼지 방주 속으로 들어간다. 아멘!
자, 이제 정말 다 들어왔지? 네! 하나님, 저희 가족과 모든 동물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방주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지켜주세요. 아멘.
우리 동물 친구들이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나요? 네. 호랑이 친구도 들어갔나요? 네. 토끼 친구도 들어갔나요? 네. 개구리 친구도 들어갔나요? 생쥐도 들어갔을까? 들어갔을 거예요. 동물들이 모두 들어가고 노아 할아버지의 가족들도 다 들어갔을까요? 다 들어갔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문을 다 닫으셨어요. 하나님이 닫으신 문 열릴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이제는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맑은 하늘에서 번개가 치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에이, 내리다 말겠지 하고 사람들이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밤에도 비가 오고 낮에도 비가 오고 40일 동안이나 비가 쏟아지고, 그리고 땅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물도 막 터져서 올랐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방주가 땅에 물이 차니까 조금 떠오르는 듯 했어요. 그런데 비가 계속 계속 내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비가 내리고 내리자 방주가 둥실 떠오르게 되었어요. 물이 가득 차서 산 위에까지, 가장 높은 산 위에도 엄마 아빠 키 3배도 넘는 물이 다 채워졌어요. 코로 숨쉬는 사람들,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 들에서 있던 짐승들, 날아다니는 새들까지 모두 다 죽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을 심판하신 거예요. 그러나 방주는 어땠을까요? 괜찮았어요. 맞아요. 방주 안은 하나님이 안전하거라 하면서 꼭 지켜주고 계셨어요. 노아와 노아 가족들도 안전했고요. 방주 속에 탄 동물들도 모두 모두 안전했어요. 우리 친구들, 주일성경학교 첫 번째 시작하면서 전도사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멋진 세상을 만들 만큼 멋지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지만 죄는 싫어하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짓는 많은 무서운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의 선물을 주셨고 방주 안에 있는 동물들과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이렇게 방주 안에 동물들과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 있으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이세요. 자, 살살살살 옆으로 옮겨주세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거지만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는 않겠다 말씀하셨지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무지개를 선물해줘서 그래서
맞아요. 말씀 잘 알고 있어요.
안 한다고, 심판을 안 한다고 무지개로 표현을 해줬어요.
잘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마지막 날에 죄에 대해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기간을 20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래오래 참고 계시지만 언젠가 죄에 관해서 한 번 더 심판하시는데 그때 방주 안에 있는 모든 동물들과 사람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를 구해 주실 수 있는 구원의 선물로 주신 분이 있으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자, 넘겨주세요. 네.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신 분이시죠. 우리가 심판받아야 돼. 우리가 벌을 받아야 될 모든 죄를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대신 받으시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심판하신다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는 모든 죄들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지었던 죄, 그리고 혹시 우리가 연약해서 지을지도 모르는 죄에 대해서도 모든 벌을 십자가에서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를 깨끗이 씻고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분이 바로 구원의 방주와 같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친구들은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 동물들처럼, 아니 그보다도 훨씬 더 안전하게 영원히 영원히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 모두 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기도할 때 마음으로 같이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그 방주 안에 노아와 그 가족들도 태워주시고 동물들도 태워주셔서 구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친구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예수님 안에 있는 너희는 안전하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고 영원한 하늘나라와 기쁨과 생명이 너희 안에 있단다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은 친구들이 모두 예수님을 마음속에 꼭꼭 믿고 구원의 선물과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정성껏 헌금을 드렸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천국 창고에 귀한 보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큰 소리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에베소서 2장 8절.
잘했어요. 보기로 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번 주는 주일성경학교 두 번째 주일이에요. 이과가 이제 시작될 건데 유치부 선생님들이 어린이들이 즐겁게 말씀을 듣도록 오늘 드라마 설교 어땠어요? 인형극 재밌었어요. 귀에 쏙쏙 들어왔죠? 그래요. 드라마 설교를 했고 또 전도사님이 말씀을 잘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말씀 듣고 노아처럼 예비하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 오늘 2부 활동은 우리 박영미 권사님 인도하시는 성경 공과 대그룹 활동을 하겠어요. 귀를 잘 기울이고 즐겁게 성경 말씀 2과를 같이 공부하기로 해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이번 주에도 2과 공과와 여러 가지 활동 자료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거 잘 보고 우리 자료도 만들기도 있고 말씀 잘 보면서 재밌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7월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 우리 꼭꼭 암송해서 다음 주는 한번 나와서 말씀도 암송하고 외워볼 수 있는 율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비가 왔어. 그치? 비도 오고 지금 이제 장마가 시작될 거예요. 더운 날도 있고 비가 오는 날도 있고 그럴 거지만 우리는 하루 비가 와도 너무 비 싫어 아니면 어때요? 물이 막 발에 젖을까 봐 걱정하고 그러지요. 근데 할아버지 때 홍수가 났는데 며칠 동안 막 소나비가 쏟아졌대요? 규선이 너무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우리 규선이한테 박수 한번 쳐줘야 되겠다. 예인아 며칠 동안 왔대? 40일 동안이나 그냥 가랑비가 온 게 아니야. 아주 양동이로 그냥 물을 확 부은 것처럼 소나비가 40일 동안이나 왔대. 그래서 높은 산 꼭대기 아라랏산인가? 거기까지 차버렸다는 거지. 그래서 방주에 들어있는 모든 친구들은 살 수가 있었다는 얘기. 오늘 두 번째 이야기를 우리 박영미 선생님하고 같이 들어볼 거예요. 잘 할 수 있겠죠? 네. 한번 선생님 나오셔서 이과 공부활동 해주시겠습니다.